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하찮은 유튜브가 개망했죠?
조회수를 보면 좀 처참해 요새.
개씨했죠.
그래서 비상대책 회의를 이번에 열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안타깝게도 저희가 분명히 투표를 받아서 날을 정하고 시간까지 정했는데 어쩔 수 없이 두 분이 불참하셨습니다.
하찮은 유튜브는 그 어떻게 살릴까 이전에 왜 안 뜰까를 알 것 같기도 하고요.
언제죠?
<laughs>
<laughs>
<laughs> 뽑아놓은 새끼들이 문제였던 거야? 하찮은 유튜브 어떻게 살릴까? 자, 목차인데요. 1. 하찮은 유튜브의 역사. 2. 문제점. 3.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? 토론 파트고요. 4는 마무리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예.
저 선생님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.
예예.
저 솔직히 하찮은 유튜브의 역사는 잘 모르겠어요.
그래서 알려드리려고 이번에.
아요.
아직도 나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, 내 멤버 중에.
나는 하찮은 애가는 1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니
누구요?
모르더라고.
생각보다 역사가 깊더라고요.
자, 하찮은의 시초입니다. 지금 채널 전에 하찮은의 관이라는 채널이 있었죠. 미넬은 알 거예요. 미넬이랑 이렇게 했었는데 생각보다 열심히 했어요, 저희가. 빠른 기간 내로 늘려서 2385 정도까지 갔다가 너무 승승장구 잘 되는 거예요, 진짜.
음.
종합게임 <laughs> 유튜버 치곤 뭔가 질려갈 때쯤 뭔가 하나씩 나왔어.
에.
특히 이제 경식이 할아버지께서 재밌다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으면서도 이렇게 연락이 왔는데
오.
그쵸, 그쵸.
아무리 해도 이게 하찮은의 관도 이제 안 되는 거예요. 하다 보니까 이게 안 되니까 이제 경식이 할아버지께서 아유 찬은씨 이 정도면 채널을 새로 팝시다 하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새로 파게 됩니다.
아, <laughs>
<laughs>
아하.
<laughs>
구독자 2400명 언저리 되던 걸 버리고 <laughs>
아, 새로운
새로 시작하는데 뭐로 시작했냐? 무려 11개월 전 혜성처럼 등장했죠. 리썰 컴퍼니 영상으로 데뷔를 시작했습니다. 이때 당시 저희 예상으로는 이제 리썰 컴퍼니계의 전설이 되지 않을까 이 생각을 했죠. 그러면서 이제
아,
음.
실제로 조회수가 잘 나옵니다.
거의 만회 찍었네요? 거의.
아, 그쵸. 자, 이렇게 구독자가 오르는 모습 볼 수 있죠.
아,
그래서 잘 되다 보니까 아, 이 새로움을 또 추구해야겠다. 계속 나오던 새끼들 말고 또 다른 <laughs> 뉴페이스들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뛰어 올라보자 해서 멤버를 뽑게 됩니다.
아, 예. 이제 내가 익숙한 썸네일이 보이네요.
예. <laughs> 멤버를 뽑게 돼요.
예.
하지만 현재 상황이 <laughs> 처참합니다.
예, 그러면요, 저걸 기점으로 저렇게 요동치는 거 보면은 멤버부터 문제 아니에요?
세상에.
<laughs>
안타깝게도 근데 <laughs> 저게 기점이 아니에요.
예.
아마도. 그렇다면 왜 이렇게 됐을까? 문제점을 한번 찾아보자 이겁니다. 제 생각엔 첫 번째는 생방송을 안 하는 게 가장 큰 것 같아요.
아.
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저는 약간 스트리머들이 생방에서 할 만한 게임 같은 걸로 편집을 해서 하다 보니까 유독 이제 유튜브 포맷이랑 안 맞지 않나 약간 이런 생각을 잠깐 했고요.
음. 음.
두 번째로는 업로드 주기가 조금 늦어졌죠. 제가 일본을 오면서 혼자서 유튜브를 가동하고 일할 때도 편집을 하다 보니까 유튜브 업로드 주기가 줄어든 것도 있습니다.
아, 이거 중요하죠.
그리고 세 번째는요, 그냥 제가 문제예요.
예?
내가 목소리 이쁘고 반캠 까고 <laughs> 유튜브 구독자가 올랐을 텐데 이제 목소리 걸걸한 남자애가 사람 모아서 그냥 종게임 하는 게 요즘 시기가 아니지 않나. <laughs> 저는 이렇게
내가 문제다라고 말했지만 이거 결과적으로 따지면 성별 문제.
<laughs> 제가 문제예요.
넘을 수 없는 벽이다라는 거죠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저는 성차별적인 발언을 하는 게 아니라
<laughs>
아,
저는 제가 문제예요. 저는 제가 한창 모자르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여러분들은 어떤 게 문제점 같나요?
하찮은이 문제 생각.
<laughs>
아, 아니죠. 그래도 저는 이제 하는 씨랑 오래 했잖아요. 근데 뭐 둘이 할 때나 미롱 씨랑 할 때나 잘 되긴 했어 그때도. 하지만 이제 하찮은의 유튜브가 좀 틀어진 사건이 있었잖아요.
아, 그죠. 제가 일본에 오면서, 아, 그죠, 그죠.
일본 가면서 이제 그때 알고리즘이 한번 싹 바뀌니까 그때부터 약간 게임을 안 띄워준 것 같아요.
아, 그때 그 얘기인갑다. 그 갑자기 뜬금없이 브이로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같은 그거.
아니, 저도 그 생각을 하긴 했어요. 하긴 했는데 사실 그거 덕분에 지금 현재까지 올 수 있었던 거기도 하고 수익 창출이 났으니까 그 덕에.
아, 그건 또 있어.
음.
그 전후 조회수를 비교했을 때 크게 차이가 안 나긴 해요. 게임 유튜브가.
아.
예.
음.
진짜 어쩌다가 한 번 천에 터지고 그런 것밖에 없었으니까.
그건 또 그래요.
그럼 정확하게 많이 요동쳤던 때가 어느 영상 올렸을 시점이에요?
지 개구리 영상 올리고 나서부터 이제 죽었어요.
기회가 문제네.
지희가
여기가 문제였군요.
야, 지희가 도깨구리였어?
마크가 문제인가?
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문제점은 많겠죠, 저한테.
혼자한테만 있겠습니까? 저희도 다 지분을 좀 떠안고 있는 거죠.
그렇죠.
뭐 지렁이나 수덕은 없나요? 문제점?
일단 제가 봤을 때는 저도 일단 유튜브를 하지 않습니까? 그래 가지고 유튜브 영상을 저는 리듬 게임을 주력으로 올렸잖아요. 그러다가 종합 게임으로 한번 튼 적이 있었거든요. 그때부터 이제 조회수가 점점 팍팍 떨어졌었는데 그 네, 종합 게임이 좀 살아남기 힘든 게 아닌가.
아, 종합게임이 문제다?
아.
뭐 아무튼 뭐 다 비슷하네요. 문제점 생각하고 있는 게.
그죠?
알겠습니다.
그렇다면 이 문제점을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이 문제점을 알았으니까 타파를 해야 될 거 아니야.
저는 개인적으로 사실 롱폼 영상은 나름 진지하게 얘기하자면 클릭하는 게 되게 힘들다고 생각해요. 클릭하게 만들어야 뭐 어쨌든 조회수가 1회라도 나올 텐데 그 클릭이 어려운 거니까.
맞죠.
지금 우리가 보면은 그래도 어떻게 일주일 안에는 올리기는 올립니다. 근데 쇼츠는 그렇게 안 나오고 있는데 차라리 롱폼 비중보다 쇼츠 비중을 빠르게 더 올리는 게 낫지 않나. 예.
쇼츠로 틀자.
영상이 금방 말했듯이 좀 클릭하려면 눈에 띄어야 되잖아. 아예 유튜브 말고 다른 플랫폼으로 가버리는 거지.
<laughs> 어디로?
유튜브 어때요?
오,
아, 그러니까 그럼 미넬 말은 그거네요. 다른 플랫폼에도 업로드를 좀 많이 해보자. 뭐 이렇게 얘기를 들어도 되나?
그렇죠.
그럼 틱톡을 해야 될까요?
방금 그 말 하려 했었는데 미넬의 드립을
음.
아.
무시하고 틱톡이 가장 정상적이긴 하네요.
틱톡이랑 인스타 릴스까지?
일단
어.
인스타 릴스.
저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게임 종합 게임 얘기를 했었잖아요.
어.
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냥 트리플 게임 이제 곧 있으면 나오는 것들이 몇몇 개 있잖아요. 그런 것들 한번 좀 진득하게 파먹어 가지고 그걸로 영상을 한번 다 채워보는 게 알고리즘도 회복이 되고 괜찮지 않을까.
차라리 그냥 저희 다시 공게임 위주로만 한번 가볼까요?
본게임 위주야 나쁘지.
저는 좋다고 생각해요.
저는 그런 거 좋아요.
좋습니다.
아싸리 그냥 공포 게임으로 다 같이 가죠.
짧고 굵기도 하고 그런 게.
음.
그리고 나는 그런 류의 게임이 드립치기 편하더라.
그러면 일단 지금까지 결론은 쇼츠 위주의 공게임으로 한번 다 같이 돌려보고, 그러고 틱톡, 인스타 이런 데 다 올리고, 그렇게 생각하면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렇죠.
딱 가닥은 잡혔네요.
나는 이 오늘 회의가 헛소리 대잔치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유익한 시간이었어.
생각보다 너무 진중해서 문제인데?
어, 생각보다 진중하다.
감사합니다. 하고 하트.